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육 페이지 보시겠어요? 육 페이지 가서 어, 그 양가로 이번에 부가가치세 신고 주요 체크 항목이라고 해서 매출하고 매입별로 어떤 걸 중점적으로 체크하셔야 되는지를 제가 쭉 적어드린 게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저번, 지난번 시간에 뭐 이미 더존에서 전자발행하신 케이스 빌 삼육오 이사로 발행하시면 이미 더존에 매출 자료가 다 들어가 있는데 어, 빌 삼육오 이사 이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제가 홈택스 사이트상에서 엑셀을 다운받아서 자동 전표 처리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뭐 지난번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정확한 입력도 중요합니다. 물론 정확한 입력도 중요하고 부가세, 매출세액, 매입세액, 납부세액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에 들어간 매출 매입 자료가 맞는지, 그렇죠? 어, 증빙을 점검하시고 그리고 금액을 체크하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뭘 중점적으로 우리 체크해야 되는지를 제가 박스로 정리해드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우리 매출부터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그러니까 매출이란 건 크게 뭐 과세 매출, 영세 매출, 과세 매출도 크게 이런 세 가지 형태가 있고 영세 매출도 두 가지가 있다. 그죠? 여기서 세금 계산서 발행한 매출부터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십 퍼센트짜리인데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습니다. 법인은 당연히 전자계산서죠. 전자세금 계산서인데 법인이 정신이 없어서 종이, 종이로 발행했어요. 거의 없어요. 근데 아셨죠? 실무에서 뭐 종이로 법인 사업자인데 실수로 종이로 발행했습니다. 거의 힘듭니다. 근데 혹시라도 발행했다면 가산세 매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하튼간에 지난번 시간에 더존 전자 발행해서 더존에다가 이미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다. 매출 자료가 그걸 끝나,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죠. 반드시 홈택스 상의 자료랑 맞춰보셔야 돼요. 그렇죠? 맞춰봐서 금액이 이상이 없는지를 확인하시고 홈택스로 발행, 바로 발행하셨다면 제가 어, 바로 전 시간에 이제 엑셀 다운받아서 자동 전표 처리하는 거 보여드렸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케이스가 뭐냐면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이 종이로 발행하는 거 거의 없으시고 그 또 제가 이런 말씀 적어드린 게 있죠. 거기에 세금 계산서 발행 매출 그 육 페이지 박스 보시면 전자세금계산서 전송기한이 경과한 금액은 없느냐. 우리 전자세금계산서란 것은 발급 데드라인이 이번 달 건 다음 달 십 일까지 발행하시고 그 다음 날 십일 일까지 국세청에 전송해줘야 되죠. 그렇죠? 십일 일 날 지나서 전송했으면 미전송이나 지연전송이 돼요. 당연히 시키는 대로 안 하면 가산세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하는데 이런 케이스보다는 어떤 게 더 많냐면 지연전송, 미전송은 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더존에서 발행하면 자동으로 빌 삼육오 이사가 다음날 자동으로 전송해 주거든요. 홈택스 상에서 발행하시면 자동으로 그냥 전송해버려요. 그게 발, 발행되는 순간 전송되는 거예요. 국세청에. 그렇죠? 그래서 미전송, 지연전송보다는 어떤 케이스가 많냐면 이게 늦게 발행하시거나 지연 발급이나 아예 발행을 안 하시는 미발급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 건 다음 달 십 일까지 발행해줘야 되는데 이걸 실수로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그렇죠? 그럼 지연 발급, 미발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특히 제가 먼저 정리할 게 전자세금 계산서랑 관련해서 날짜가 있어요. 날짜가. 세 가지 날짜가 있거든요. 전송일자란 게 있고 작성일자부터 쓰겠습니다. 작성일자란 날짜, 세금계산서랑 관련된 날짜, 작성일자란 게 있고 발급일자란 게 있고, 작성은 말 그대로 세금계산서상의 날짜, 발급일자란 것은 내가 상대방한테 발급해준 날짜, 전자세금계산서. 그리고 국세청의 홈택스상에 전송한 날짜가 전송일자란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일반적으로 세 가지가 다 똑같으냐, 서로 틀리는 게, 틀린 게 일반적입니다. 서로 다르거든요. 어떤 게 있으냐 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세금 계산서란 것은 당연히 재화 용역의 공급 시기에 발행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사월 공급 시기, 실제로 물건 매출한 시점은 사월 십오일 날 한번 매출하고 사월 이십일 날 하나 매출하고 사월 이십삼일 날 하나 매출했다 그럴게요. 그러니까 세 건의 매출을 한 거예요. 하나의 거래처에, 똑같은 거래처에다가. 그러면 원칙적으로 세금 계산서란 것은 이 날짜, 이 날짜, 이 날짜에서 세 장으로 발행하셔야 되겠죠. 작성일자가 공급 시기랑 똑같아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 부가세법이 뭐가 있어요? 하나, 하나의 거래처에, 동일한 거래처에 세 장이 아니에요. 이번 달에 삼백 장 발행했어요. 그럼 삼백 장 발행할 때마다 작성을 해라? 힘들어 죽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한 달치, 한 달치를 묶어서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동일 거래처에 대한 금액을 묶어서 한 장으로 발행할 수 있죠. 월 합계 세금 계산서. 그러면 작성일자는 어떻게 돼요? 실제로 물건은 이렇게 이렇게 나갔지만 작성일자는 사월 삼십일자 한 장으로 작성되죠. 그렇죠? 세금 계산서 날짜 한 장이고 전자세금 계산서 언제까지 발급하셔야 됩니까? 다음 달 십일까지죠. 그렇죠? 오월 십일까지 발급하시고 전송은 국세청에 쏴주는 날짜는 오월 그 다음 날 오월 십일까지 전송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도전으로 발행하시면 이렇게 발행이 되면 도전에서 사월 삼십일 날짜로 해서 오월 십일 날 발행하시면 자동으로 빌 삼육오이사가 그 다음 날 전송해버리거든요. 홈택스로 발행하시면 발행 발급일자 이꼴 오월 십일입니다. 전송일자입니다. 홈택스에서는 발행되는 순간 바로 전송돼버리니까 똑같거든요. 이게. 그렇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날짜 개념을 작성일자, 발급일자, 전송일자 기억하시고 일단 여기서 우리가 기억하실 게 아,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는 무조건 이번 달 건 다음 달 십일까지 발행이 돼야 돼요. 최소한. 아셨죠? 지나버리면 지연 발급 미전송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케이스 있어요. 아, 회사들이 정신이 없어서 이게 이번 달 매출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다음 달 십 일까지 발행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실수로 늦게 발행하는 게 경우 있단 말이에요. 발행 안 할 수도 없어. 왜 상대방이 발행해 달라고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세, 전자세금계산서 지연 발급이란 게 있고 미발급이란 게 있어요. 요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홈택스상 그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한 거 그냥 그냥 다, 다 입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런 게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왜 얘네들은 가산세물입니다. 가산세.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회사가 오월 십육일 날 공급을 했다 그럴게요. 재화 용역을 공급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원래 원칙은 오월 십육일 날 발행하는 게 맞지만 힘드니까 어떻게 한다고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월합계라고 해서 한 달치 묶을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혹시라도 고정거래처라면 이렇게 한 달치를 묶어서 발행, 발급 최소 언제까지 하셔야 됩니까? 오월 삼십일일자로 작성일자로 해서 다음 달 유월 십일까지 발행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유월 십일까지가 이게 발급 기한이죠. 오월달 매출에 대한 거는 발급 기한인데 이때까지 발행, 발급하시면 되는데 실수로 발행, 발급 못했어요. 늦게 발행한 거예요. 예를 들어 첫 번째 케이스 일 번 유월 이십일 날 발행했습니다. 그러면 국세청에서 뭐라고 하느냐? 늦었네요. 지연 발급이라고 해요. 지연 발급. 지연 발급으로 봐서 가산세 붙여요. 일 퍼센트만큼의 가산세가 붙습니다. 인정을 해주겠는데 가산세 붙이겠대요. 그렇죠? 근데 요거는 그나마 맞을 만하죠. 그렇죠? 근데 이런 케이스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세금 계산서를 우리 저는 첫째 시간에 제가 과세 기간이라고 했죠. 과세 기간은 몇 개월이에요? 육 개월 한다고 했죠. 그렇죠? 그럼 요게 일 기 과세 기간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죠. 아시죠? 유월 말까지가 과세 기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일 번 케이스가 아니라 과세 기간 일 기 유월부터, 일월부터 유월까지 유월 말도 지났어요. 그럼 최소 칠월 십일까지도 발행하셔야 되는데 칠월 십일까지도 발행이 안 된 거야. 언제 발행하셨냐면 칠월 십일까지 일 기 과세기간의 마지막 데드라인이야. 그죠? 칠월 십일 지나서 두 번째 케이스 칠월 이십일 날 발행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늦게 발행한 거죠. 이 케이스도 아니래요. 아예 발행 안 한 걸로 보겠대. 미발급으로 봅니다. 미발급. 그래서 가산세 두 배입니다. 이 퍼센트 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나마 유월 십일 지났지만 과세기간 일 기 일월부터 유월, 유월까지 이렇게 안에서 발행한 거니까 늦게 발행한 것으로 보고 유월 삼십일일 지나서 칠월 십일이 마지막인데 두 번째 케이스 아예 칠월 십일일 지나버렸다. 이거는 아예 미발급으로 보겠대. 과세기간 다음 달 십 일 이후로 발행한 거. 그죠? 요런 거 확인하셔야 돼요. 요거는 뭐라고 하냐 하면 신고할 때 전자세금계산서가 아니라 전자외로 신고하래요. 전자외. 전자세금계산서로 인정 안 해주겠다 그 뜻입니다. 그죠? 이게 뭐, 왜 중요하지? 잘 봐요. 우리 세금계산서 합계표 보시면 전자세금계산서 발행분 몇 개, 전자외 몇 개 이렇게 매수가 구분되거든요. 아셨죠? 그러니까 동그라미 일 번은 그나마 여기 적혀요. 전자발행으로 보겠대. 근데 동그라미 이 번 케이스는 전자외로 발행, 전자외로 여기다가 합계표에 기재하셔야 돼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이게 실무를 안 해보신 분들은 좀 힘, 어려운 내용이시겠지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케이스가. 지연 미발급. 그래서 이거 잘 뭐 다 기억하실 수 없으니까 아, 이런 내용이 있구나 정도만 체크하셨다가 나중에 실제로 실무에서 어, 접하게 되시면 아, 그때 강의 들을 때 그런 내용이 있었지라고 해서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 돼요. 그때 가서. 그러니까 전자외로 하라는 얘기는 우리 도전에 입력할 때 얘는 우리 거기 전자세금계산서 이렇게 십일 과세 입력하시고 나서 전자발행이라든지 전자입력을 체크하죠. 얘는, 얘는 전자입력으로 체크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전자로, 전자입력으로 아니면 전자발행으로 체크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얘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전자입력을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공란으로 주셔야 돼요. 그 전자라고 되어 있는 그 칸을. 자, 좀 어려운 얘기, 요 개념은 이해하시겠죠? 이런 게 있는지 확인해서 혹시라도 있으면 합계표에 기재할 때도 주의하셔야 되고 입력할 때도 주의하셔야 되고 특히 가산세 대상이란 거겠죠. 네, 지울게요. 음, 지워도 되죠. 자, 그래서 전자세금계산서는 뭐 홈택스 자료랑 일치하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미발급이나 지연 발급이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신용카드 매출을 볼까요? 카드 매출에서 주의하실 거. 그렇죠? 요거. 그래서 카드 가맹점 단말기 회사에서 받은 금액하고 홈택스 자료랑 맞는지 먼저 확인하셔야 되고, 자, 신용카드 매출 육 페이지 박스 보시면 음, 주의할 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공급 대가로 집계하였습니까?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집계되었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랑 세 번째가 신용카드 매출 중에 혹시라도 세금 계산서가 발급된 매출은 없는가 확인하라고 했죠. 그렇죠? 예를 들어 이렇게 했어요. 여기서 어떤 거래가 있는데 회사가 부가세 포함해서 십일만 원짜리 매출했다 그럴게요. 부가세 포함해서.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떤 케이스냐면 세금 계산서도 발행이 됐어요. 일단 발행되고 나서 상대방이 이 십일만 원을 뭘로 결제했냐 하면 카드로 결제한 거예요. 대금을. 그렇죠? 그러면 신고하실 때 세금 계산서 매출로 신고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카드 매출로 신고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십일만 원이 그러면 세금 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도 잡혀 있을 테고 카드 매출에도 혹시라도 잡힌다. 홈택스 자료에 들어가면. 그렇죠? 그런 경우는 두 번 다 신고, 양쪽으로 신고하시면 이중 매출이죠. 그렇죠? 그래서 세금, 카드 매출 혹시라도 카드 결제 받은 것 중에 이미 세금 계산서가 발행된 매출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서 발행된 매출이 있으시면 세금 계산서 발행, 그러니까 십일 과세 도전해서 요걸로 신고하셔야 되고 카드 매출로 또 신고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 주의하셔야 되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세 번째요. 신용카드 매출의 경우에도 재화 용역의 공급 시기, 뭐 즉 발행일 기준으로 신고한다고 돼 있는데 이거 세 번째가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여기 지워도 되죠. 우리가 카드 단말기 회사에서 받은 카드 매출 자료랑 홈택스 상에 들어가도 우리 회사 카드 매출이 이번 분기 얼마인지 뜨거든요. 요 금액이 똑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 안 맞냐 하면 이 얘기 잠깐 해볼게요. 자, 우리 회사가 이번에 예를 들어서 유월 달에 유월 한 달만 할게요. 유월 달. 유월 달에 카드 매출이 얼마가 있었냐 하면 부가세 포함해서 백십만 원이 있었다 그럴게요.
카드 매출이 백십만 원. 그죠? 근데 내가 카드 가맹점이면 카드 매출 대금은 언제 입금이 되냐 하면 은행 입금 되겠죠. 돈이. 그죠? 카드 회사에서. 그 다음 달 칠월 달에 입금된다 그럴게요. 실제 매출은 이때 있었는데 유월 달에 백십만 원의 카드 매출이 있었는데 돈이 들어오는 날짜는 카드 대금이 입금되는 날짜는 칠월 달. 이게 입금, 입금이 이때 돼요. 칠월 달에. 그죠? 그러면 이건 유월 달 매출입니까? 칠월 달 매출입니까? 당연히 카드가 승인된 백십, 유월 달 매출이죠. 유월 달 매출을 신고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 카드 가맹점, 그 카드 단말기 회사, 단말기 회사에서 받은 자료는 분명히 유월 달 매출이 백십만 원이고 칠월 달 없다 그럴게요. 칠월 달은 돈만 입금된 거니까 칠월 달 매출이 아니죠. 그렇죠? 근데 홈택스상에 어떻게 잡힐 수 있냐 하면 국세청 홈택스는 주로 무슨 날짜 기준이냐 하면 실제 카드가 승인된 일, 날짜가 아니라 입금된 날짜로 많이 띄워주거든요. 어차피 국세청도 자료 받아서 띄워주는 거니까. 그렇죠? 국세청은 칠월 달 매출로 잡히는 케이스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렇죠? 서로 안 맞잖아. 그러니까 유월 달 매출은 우리 카드 가맹, 카드 단말기 회사에서 받은 자료에는 분명히 백십만 원 매출이 있다고 돼 있는데 홈택스 들어가 보니까 매출이 없대요. 영이라고 쓸게요. 매출이 없다라고 찍혀요. 그죠? 그럼 신고 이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당연히 이 케이스는 유월 달 매출을 신고하셔야 됩니다. 홈택스 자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실제 카드 재화 용역의 공급 시기 날짜로 유월 달 공급 시기면 유월 달 매출로 신고하시고 칠월 달에 홈택스에서 백십만 원 매출 잡혀 있는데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 또 신고하시면 이중, 이중 신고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거 무시하시면 돼요, 그냥. 홈택스 매출을. 그죠? 그래서 홈택스 상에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떠요. 어, 홈택스에서 제공하는 신용카드 매출 자료는 참고 목적입니다. 라고 뜹니다. 그죠? 참고로 보시고 안 맞으면 실제 거래가 일어난 시, 시점으로 신고하시는 거예요. 유월 달 매출로. 그죠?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세무서에서 어, 칠월 달에 야 우리 홈택스 상에 백십만 원 매출 지금 시, 매출 잡혀있는데 너 왜 신고 안 해라고 소명하라고 날아오면 얘기하시면 돼요. 이건 카드 결제일 기준 차이로 인해서 이미 유월 달 매출로 신고된 매출이다라고 이때 소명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홈택스 자료가 주, 무조건 맞는 게 아니라 실제 거래, 그죠? 일어난 시점으로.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딱딱 일치하는 케이스 거의 없으니까. 자, 그리고 이 두 가지가 딱 맞는 케이스, 맞는 케이스 거의 없어요. 실제로 보시면. 이런, 이런 것 때문에. 그렇죠? 카드 단말기는 실제 거래일 기준. 홈택스 자료는 은행에 돈이 카드 대금이 입금된 기준으로 많이 띄워주니까. 자, 그리고 뭐 기타 매출은 현금 매출이죠. 그죠? 어, 그래서 현금 매출은 주의하실 게 누락하시면 안 되겠죠. 그렇죠? 어, 국세청이 몰라? 라고 해서 누락해버리시면 안 되고 성실하게 신고를 잘 하시라고. 그죠? 자, 그리고 영세 매출로 가볼까요? 이 두 가지 아시겠죠? 그래서 전자세금 계산서는 혹시라도 지연 발급, 미발급이 없는지 확인하시고, 카드 매출은 요게 서로 금액이 틀리다면 홈택스상의 자료랑 국세청 자료랑 실제 우리 카드 단말기 회사에서 받은 매출 자료가 서로 틀리면 실제 거래일 기준으로 신고하시면 되고, 나중에 세무서에서 전화 오면 소명하시면 되고, 그죠?
자, 이제 영세율 볼까요? 영세라는 건 주로 수출이죠. 그렇죠? 수출 중에 그 십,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행되는 요 부분은 요거랑 똑같아요. 어차피 도전해서 전자 발행하시거나 아니면 홈택스상에 영으로 세율, 세율이 기재될 뿐이지 얘랑 똑같으니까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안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게 이거거든요. 수출이 중요하거든요. 직수출한 거, 그렇죠? 어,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중요하면 날짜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수출 매출을 적어드렸는데 거기다 써드렸죠. 이 수출하는 케이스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 수출은 선적일자의 기준환율로 신고하죠. 그렇죠? 선적일자. 아, 선적일자는 뭐 무슨 날짜죠? 당연히 물건을 뭐 배로 보낸다면 배에 실은 날짜잖아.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실 게 이 수출 시, 그 관련 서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치면 수출 신고서라는 게 있고 수출 신고, 신고서에도 날짜가 찍히죠. 이건 세관에 신고한 날짜입니다. 우리 신고, 우리 수출합니다라고 해서 세관에 신고한 날짜예요. 이 날짜로 적용하시면 안 돼요, 절대. 그죠? 선적일자로 하래요, 선적일자. 물건을 실제로 배에 실은 날짜, 배라면, 그죠? 이 선적일자는 반드시 뭘 확인하셔야 되냐 하면 신고서가 아니라 이걸 확인하셔야 돼요. 소위 비엘이라고 부르는 선하증권을 확인하셔야 돼요. 선하증권. 선하증권. 그죠? 그래서 이걸 우리 뭐 배로 보내신다면 운송회사 배, 그죠? 실으면 그 운송회사가 나한테 발급해 주는 거 있죠. 그죠? 요 날짜에 요 선하증권상에만 선적일자가 확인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고는 내가 사월 십일일 날 했는데 선적일자는 이거 보니까 사월 십일일 날짜예요. 날짜가 하나 더 있어요. 관세청 홈페이지 있어요. 관세청 홈페이지. 유니패스라고 해서 관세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신고할 때 수출 신고했을 때 신고번호 이렇게 조회하시면 여기 날짜 뜨거든요. 이 관세청 홈페이지에서 조회해야 되는 날짜는 출항일자예요. 출항일자. 배가 떠난 날짜. 그죠? 이게 예를 들어 사월 십이일이야. 서로 다 틀릴 수 있거든요. 그죠? 이때 뭘 처음 하시는 분들, 처음 이제 수출 신고하시는 분들이 뭘 실수를 많이 하시냐면 신고서만 딸랑 이거 받아가지고 여기에 적혀있는 사월 십일일 날짜, 요 사월 십일일 날짜 서울 외국환 중개 사이트에 들어가서 환율 조회해서 이 날짜로 신고해 버리신단 말이에요. 이 날짜 환율로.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반드시 선하증권을 확인해서 이것도 확인한 관세청 사이트도 아니에요. 이것도 선하증권을 꼭 서류를 보시고 거기에 적혀있는 shipping date, 배로 보내면 shipping date라고 불러요. 영어. 어. 그래서 뭐 비행기로 보내, 선적일, 비행기로 보내, 보내시면 기적일이라고 해서 플라이트 데이트라고 찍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날짜를 확인해서 사월 십일일 날짜에 선적일자, 이 날짜에 서울 외국환 중개 사이트 있어요. 서울 외국환 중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이 날짜에 환율 조회할 수 있거든요. 기준 환율. 환율을 조회해서 요 환율을 적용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아셨죠? 뭐 날짜가 뭐 중요한가? 중요하죠. 영세율 매출이 잘못 신고되면 부가세는 관계없지만 영세율 과세표준 불성실 가산세가 맞거든, 나오거든요. 아셨죠? 금액이 틀리면 영세율 과세표준 불성실 가산세 맞아요. 그래서 반드시 날짜를 정확하게 확인해서 요 날짜에 기준 환율을 때리셔야 되겠죠. 그렇죠?
되셨나요? 네. 그래서 전반적인 뭐 좀 되겠죠? 음, 이거 놔둘까요, 잠깐? 그래서 전반적인 매출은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기재, 뭐 제가 중점적으로 체크할 부분 실제로는 훨씬 더 많지만, 그죠? 그래서 뭐 실무를 나중에 해보시면 어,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뿐 아니라 더 자세한 체크 항목들이 많습니다. 저한테 일단 제가 기본적인 내용만 설명드린 거니까 그죠? 이런 걸 잘 확인하시고, 이제 금액이 이상이 있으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미발급, 지연 발급 있으면 가산세 당연히 계산하셔야 될 테고, 그죠? 어, 매출 자료 안 맞으면, 카드 매출 자료 안 맞으면 실제로 실제 데이터가 맞는 데이터, 그죠? 어, 거래일자 기준으로 신고하셔야 될 테고, 그죠? 수출 같은 경우는 서류 요것만 딸랑 받아서 신고하시면 안 돼요. 요것만 딸랑 가지고 신고하시면 안 되고, 선하증권을 확인해서 반드시 선적일자 기준으로 환율을 적용해서 매출을 신고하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매출 쪽에서 뭐 주의하실 항목들은 어, 이 정도로 해서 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